개쩔게 멋있게 잡아주시겠지? 온갖 호들갑을 다 떨 거예요. 아! 아! 엉덩이 찢어져! 아! 개센다. 이제 아무도 못 말림. 레벨 십 보스를 잡으며. 유하! 오늘의 게임은 원스 휴먼이고요. 원스 휴먼을 제가 새로운 소식이 들려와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왜냐면 요 원스 휴먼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좀 더 새로워진 부분이 있대. 어떤 부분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게임을 진행을 하면서 좀 샅샅이 훑어보려고 하거든요. 아주 구석구석 한번 핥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거두절미하고 한번 시작해보죠. 보자. 와, 이거 뭐야. 두근두근 러브 송 뭐야. 광고 중에 두근두근 러브 송 탐내도 되는 건가? 일단은 준비가 다 되어 있기도 하고 영지를 좀 떠나서 돌아다니는 괴물 creature랑 한번 전투하는 것부터 해볼까요? 어? 그래, 맞아. 어, 얘네 기억난다. 머리 쏘면 한 번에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들어가서 다 싹 닦아볼게요. 어, 엉덩 바로 엉... 아! 이 자식아! 이 자식! <laughs> 도망쳐, 도망쳐. 어, 이거 상자 이거구나. 안녕하세요. 장비 한번 열어볼게요. 오케이. 여긴 이제 싹 닦은 것 같아요. 그쵸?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지붕이, 원래 이 게임 지붕이 없었나? 원래 이 게임이 이렇게 짠했어요? 원래 이렇게 지붕이 없었어? 만들어야죠. 아, 그런 <laughs> 거예요? 아하! 와, 스카하고 최후의 용기. 저격소총도 있고 멀리서 쏠 수 있게 이렇게 저격소총이 좀 있네요. 근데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여러분 그것도 알고 계시나요? 원스 휴먼 모바일 버전이 나오는 거? 원스 휴먼이 모바일 버전이 나와요. 피씨랑 연동이 되냐고? 어, 된대요! closed beta는 모바일만 가능은 한데 정식 오픈 때는 또 연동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요것도 한번 홈페이지 보면서 풀어도 되겠다.
오몽님이 까먹음 이슈로 홈페이지를 보지 않으셔서 대신 잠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요. OnceHuman 모바일은 삼월 칠일부터 close beta와 함께 오픈되고 홈페이지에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이니 서바이벌 게임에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확인해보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요.
뭔데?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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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을 맞춰야 되나?
전리품 상자를 열고 지역 보스가 있구나. 나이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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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타는 거라고요? 웅덩이로 타요? 아, 이렇게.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어, 우와. 오, 오, 우와. 와! 와! 얘들아, 먼저 갈게! 어, 월광증! 잠깐만. 붉은 달이 뜨는 날이라고 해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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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이 저렇게 방금 아까 보였죠, 막. 저런 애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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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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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아, 엉덩이! 아, 아. 뭐야. 근데 좀 센 애니까 뭘 많이 주겠지? 달의 속삭임. 어! <gasps> 난이도가 있는 애라서 또 이런 거 많이 주네요. 요거, 요거를. 아, 잠깐만. 아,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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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중전. 아, 엉덩이 찢어져! 아! 아, 진짜. 음, 막았어? 오케이. 잡혔죠? 키키? 이 정도 모았으면 되지 않았을까? 보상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또 있나? 붉은 달 떴을 때 이제 요런 것들을 다 열 수가 있는 거라서. 어. 근데 이런 걸 모으는 재미가 좀 있네. 저 붉은 달이 떴을 때만 얻을 수 있는 저 보급이 진짜 짭짤한 게 많긴 하더라고요. 내가 좀 장비 좋고 뭔가 좀 세다 그러면은 사실 붉은 달 떴을 때만 파밍하러 다녀도 좋긴 할 것 같아. 흠... 보스를 만나고 싶은데 이 보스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모노리스 가자고요? 오케이, 그럼 마저 한 입 먹고 이동하겠습니다. 잘라주시겠지? 편집자님이? 음, 팀으로 이동. 아, 내가 팀을 할 수가 있는 거야? 헉, 저 안에 있나봐. 진짜 무서운 애 나온다. 오, 헉! 모노리스에는 강력한 이계 생명이 존재할 수 있으며 모노리스 중앙의 위치 입구에서 이계의 생명에게 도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팀으로 신청하는 걸 권장한대요. 그냥 해! 뭐 어때? 두 명이서 하는 게 뭐 대수예요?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또 보스전이라는 게 또 오픈 월드니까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생긴 거 아니겠어요? 제가 한껏 즐겨보겠습니다. 야, 지금, 지금 싸. 못 오게 해. 못 오게 해. 야, 왜 면역이야? 해처리가 어디야? 저걸 말하는 건가?
아, 요렇게. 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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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니건? 오, 야, 이것도. 우와, 와, 와! 와! 아! 어, 혼자서도 잘하네요. 역시 나야. OnceHuman 좀 재밌는데? 외로운 영웅. 혼자서 전투 완료. 봤죠? 개센다. 이제 아무도 못 말림. 레벨 십 보스를 잡으며. 아, 진짜 어디까지 강해질래, 이오몽. 여긴가 보다. 권장 인원이 두 명이지만 저는 혼자 몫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벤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개쩔게 멋있게 잡아주시겠지? 음, 음, 음. 온갖 호들갑을 다 떨 거예요. 아, 너 이렇게 생겼구나! 이 자식 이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오오오 오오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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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에, 제가 말했잖아요? 온갖 호들갑 떨면서 깨보겠다고? 온갖 호들갑 떨었죠? 개쩌는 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 것도 너무 <laughs> 아, 나 이게 진짜 레전드네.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 어? 광고주님이 캐시 마음껏 사용해도 된다 그랬대요. 우와! 레전드! 아, 그러면 나 기왕 그럴 거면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오케이. 갑자기 냅다 컨텐츠 다 끝내고 커스터마이징 하기. 오케이. 아, 좋은데? 예쁘다. 오케이. 자, 써도 된다 했으니까 쓸게요. 다 썼는데 안 뜨면 억하죠? 그러면 죄송합니다. 하나 정도는? 한 번 더. 아씨. Gemstone 교환이 아니냐고요? 이거 뭔데? 아, 어머. 그럼 난 지금까지 뭐 한 거지? 비상금 다 털어버리다니. 아, 광고주님, 아, 이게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눈에 보여가지고 그냥 에헷. 자, 그럼 요렇게 해서 일단 오늘 OnceHuman 업데이트 된 것부터 보스전까지 해서 쭉 한번 둘러보고 마지막에 스킨까지 잔뜩 좀 구매를 해봤는데요. 너무너무 좋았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지만 OnceHuman이 모바일 게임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긴 하거든요. 나중에 정식으로 오픈되게 되면은 피씨랑도 연동이 가능하다고 해요. 꼭 관심이 있으시면 사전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